마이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손태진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손태진님이 바로 어제 삼월 칠일 불타는 트롯맨 우승이 일 주년이 되었던 날이었는데요. 이에 팬분들께 전하는 한마디가 화제가 되었습니다. 손태진님은 이런 말을 전했는데요. 아직도 어안이 벙벙한 게 꿈 같고 실감이 잘 나지 않는다며 처음 예선 볼 때가 기억난다고 전했습니다. 막상 마음을 먹고 지원을 했지만 넘어야 할 산은 높기만 했다며 매 미션마다 너무나 유명한 곡임에도 조금 낯설게 느껴지는 선곡들을 마주하며 본인만의 색깔로 어떻게 노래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고민하며 지샌 시간들이었다고 전했습니다. 피디님들, 작가님들, 대표단님들의 조언과 위로 없이는, 그리고 주변 분들의 아낌없는 응원 없이는 지금 이 글을 쓰는 손태진도 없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. 제일 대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귀한 상의 주인공은 단지 저뿐 아니라 불타는 트롯맨 무대를 간절하게 진심 담아 노래하며 달려온 모든 출연자들을 위한 상이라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. 앞으로 가수 손태진을 기대해 주시는 만큼 그리고 보여드릴 수 있는 좋은 무대들을 위해 더 고민하고 노력하겠다며 이야기를 이어나갔는데요. 탑세븐 멤버들도 모두 고생 많았고 영광이었다며 감사의 인사말을 남겼습니다. 투표로 대시 댓글로 다양한 방법으로 끝까지 믿고 응원해주신 많은 분들에게 겸손한 자세와 마음으로 활동하겠다고 말했는데요. 앞으로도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계속 키워주세요. 라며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. 손태진님의 진심이 담긴 편지였는데요. 손태진님 우승 일 주년을 다시금 축하하며 앞으로 오래오래 좋은 노래 들려주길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앞에서 속삭이듯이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무대가 되지 않을까요?
마치 내겐 꿈 같아 그대를 보는 게 너무나도 아름다워. 나만의 그대는 어쩌면 그렇게 빛이 나나요? 여전히 예뻐요. 변하지 않았어. 그대만을 소중히 아껴줄게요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요. 두 눈을 감아도 더 이상 아파하지 말아요. 조심스레 그대를 안아줄게요. 내 곁을 떠나지만 말아요. 귀한 그대.